얼마 전에 이재명 대통령 업무 보고에서 탈모인에 대한 보험 적용 관련한 이야기가 오고 가면서 탈모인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네. 아. 예. 음. 네.
관련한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나누겠습니다. 탈모를 과학적으로 접근을 해볼 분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중년 남성입니다. 저 중함을 사랑하는 분입니다. 삼겹살에 소주를 좋아하고요.
우와.
삼겹살 비계를 떼지 않고 드시는 분입니다.
매력 있어요.
과학 communicator, 대한민국 최고의 중년 물방울 선생님을 박수로 맞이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탈모 얘기하려고 간만에 출연한 과커 박종현입니다.
네,
네, 아,
네. <laughs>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laughs>
사랑스러워. <laughs>
요즘도
삼겹살에 소주.
삼겹살 비계 안 떼고 드시죠?
물론이죠. 삼겹살에 살만 있고 비계가 없으면 아무래도 너무 퍽퍽하잖아요.
아, 대단한 남자입니다.
어. 예.
기름지게 먹어야 더 기름.
와, 만약에 이렇게 집었는데
음.
네.
거기 오돌뼈가 들어가 있어.
오.
이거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오돌뼈.
뱉기가 귀찮으니까 그냥 씹어 먹습니다.
와, 오돌뼈 씹어 먹어.
상남자네.
수컷 남자.
와, 진정한 남자입니다.
수컷 향기가 물씬 납니다.
테토남.
상남자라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먹는데 뱉기가 귀찮아서 그런 거예요.
와, 와, 대단합니다.
예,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소주를 마시고 표정은 찌푸리지 않죠?
잘 찌푸리는 편인데.
와,
크 하는데.
와, 소주의 맛.
소주 한 잔 하루에 시름을 달랜다.
CF 들어오겠다. 그만해요.
이제 그만하자.
<laughs> 진짜
아, 이게 뭐야.
아, 죄송합니다.
만만하면 저렇게 하더라고.
그래.
아, 죄송합니다.
아유, 그러니까
하여튼 만만하면 진짜. 네.
자, 그리고 탈모인을
안아줄 겁니다.
조롱이 아닌 포옹으로 감싸주는 분입니다.
예. 음.
오윤의 어머니 박수로 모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오윤혜입니다. 탈모인들 모두 안아드립니다. 저 또한 남성분들뿐만 아니라 요즘 여성분들도 탈모에 굉장히 고민이
아,
그렇습니다.
많아요.
네네네.
오윤혜 씨도 머리 지금 다 날라갔습니다.
다시 <laughs> 날라갔다가 다시 생겼어요.
아, 나고 있어요?
원래
아, 그래요?
아, 출산 때문에.
출산 후에는 또 다
아,
예, 웃을 일이
날라가더라고요.
맞습니다.
아니야.
네, 이제 저는 더 이상 출산 계획이 없기
예.
아, 그렇습니까?
때문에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 웃을 일이 아닌 게, 정말 멋진 어머니의 모습입니다.
네. 아, 예.
아름다운 모습.
<laughs> 그럼요.
출산과 함께 머리도 같이 날아갔어요. 웃을 일이 아니에요.
아, 그런 분들 계십니다.
아, 저 사람 오늘 뭐 본인 빽빽하다고 지금 그러는 거야?
예.
뭐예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머리 다 뽑을까?
네.
진짜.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죄송합니다.
예.
우 나왔거든요, 지금.
고맙습니다.
어디선가.
네.
네.
자, 탈모로 치료받는 분들 많죠, 실제로 오윤혜 씨.
네. 저는 이게 되게 진짜 생존과 직결된다고 생각하는 게,
예.
아,
제가 전 남친을 만날 때
네.
전 남친?
<laughs> 표정이 안 좋죠?
어.
아니.
그분이 저를 계속 지켜주는 거예요.
외모가 진짜 멋있었거든요. 막 진짜 풍성하고.
음.
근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 거예요. 같이 있어도 매일 항상. 근데
난 뭔 얘기하나 했네.
네, 근데 보니까 우연히 봤는데 탈모 약을 엄청 많이 먹고 있더라고요.
아, 어.
그러니까 본인의
아.
아.
남성성을 버린 거잖아.
아.
본인의 이걸 지키려고.
아아아아아아.
그래서 나도
아, 무슨 말인지.
아아, 예예.
지켜지고.
그 탈모약이?
아, 조금, 예, 좀 알아듣기 어렵게 이 말씀을
아아.
왜냐면 이제
예예예예.
하셨는데, 아주 잘생긴 남자친구를 만났는데,
이거 어린아이들도 네. 네.
네.
머리도 뭐 날아가지 않았어.
<laughs> 풍성해.
빼곡해.
그리고 둘 다
어.
네, 건강하고.
지금 뭐 워낙 날도 덥고 해서
아, 그렇지.
네.
막
이렇게 또 탈의를 하고 있었어.
<laughs> 살 붙이지 말고.
그런데 뭐 나는 이제 준비가 다
<laughs> 아무 일도 안 일어나.
아, 아무 일도 안 다 돼 있어.
돼 있는데, 누워
한두 번이 아니야.
싹 누워 있었어, 이렇게.
있는데도 나를 가만히 그냥
어.
지켜줘.
지켜만 봐.
아껴주고.
어어어어.
네.
뭔가 이렇게 어.
뭔가 했더니 탈모 치료제를 먹고 있었다.
좀 많이 먹고 있더라. 그러니까 남성분들한테는 둘 중에 하나, 어쨌든 그 생존을 위해서 본인의 그런 스타일을
예.
와.
예.
위해서 어떤 부분은 또 포기한 것도 있잖아요.
그 이제 부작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거를 포기하기는 쉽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대단한 거지, 탈모라는 게.
그렇지.
맞습니다. 이 정도로
그렇습니다.
네.
생존이다.
어쩌면 또 그 오윤혜랑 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그거를 먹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절제.
아, 죄송.
이거 사랑 코너야? 뭐야? <laughs> 생존이라며.
이거 진짜 시급하다.
예.
그래서 새로 발명된 탈모 치료제는 이런 부분이 좀 보완됐는지도 되게 궁금해요.
예.
네.
일단 뭐 <laughs>
왜 우국이 철학적으로 오늘 분석해 주셔야 됩니다.
네. 죄송합니다.
지난해 이제 탈모로 치료받은 환자가 24만 명 정도 된다고 하고 여기다 뭐 미용 목적 포함까지 하면 엄청나게 많은 인구가 예, 지금
<gasps>
근데 그걸 미용이라는 단어로 퉁칠 수 있는 문제냐?
탈모라고 합니다.
그것도 좀 우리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는 게, 얼핏 생각하면 뭐 털, 뭐 그게 뭐 이렇게 중요해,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음. 예. 음.
아니죠.
또 당사자한테는 이게 또 큰일일 수도 있거든요.
아, 당연하죠.
네.
그래서 저는 뭐 정치인 중에서도 뭐 이게 뭐 머리 날라간 그런 분들 막 조롱하고 막 이런 분들 많은데 나는 안 해, 그거를.
예. 아, 안 하시잖아요.
나는 유일하게 그건 안 합니다.
맞아요. 예예예.
이거 아 진짜.
네, 아, 진짜 그건 안 해요.
음.
앞으로도 하지 마시고요.
저 그거는 안 해.
아, 이거는 안 하시더라고.
예, 머리 갖고 그런 건 안 해.
예.
네.
예, 그만큼 이게 중요한 겁니까? 우리 인류에서 이 머리털이.
머리털 굉장히 중요하죠. 예, 머리카락, 털이죠.
네.
음.
그럼 제가 이제 과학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왜 동물한테 왜 그렇게 털이 빼곡하게 있는지부터 먼저 차근차근
예.
오.
설명을 <laughs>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털이 왜, 그 이상하네, 그래.
예.
예, 뭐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털은 체온 조절 역할을 해요.
털.
그러니까 피부에 털이 빼곡하게 나 있으면은 그 털 사이사이에 공기층이 생겨가지고 피부에 있는 열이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네. 아. 예.
네.
특히 정온 동물들, 체온을 비슷하게 유지해야 되는 정온 동물들 같은 경우에는 이 털이 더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예, 사람도 마찬가지로 정온 동물이고요.
그럼 여름에는 손해네.
어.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얘기도 이제 준비를 했는데
네.
네.
그 털이 꼭 좋기만 한 건 아니다. 특히 그 여름이나 좀 더운 상황에 좀 닥쳤을 때.
그렇죠.
그게 이제 대표적인 예시가 하나 있는데 그 사자랑 호랑이 같은 맹수들이거든요.
예.
이 맹수들의 하루 일과를 보면요.
네.
낮에는 거의 활동을 하지 않고 거의 누워 있거나 그냥 가만히 있는 경우가 되게 많고
예.
어.
주로 밤 시간에 사냥을 합니다.
네.
그러는 이유가 뭐냐면은 잘 보시면 털이 빼곡한 애들이잖아요.
네.
예.
그래서 낮 시간에 활동을 하면은 이 내리쬐는 땡볕 때문에 체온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너무 더워.
예, 근데 우리 조상님들 같은 경우에는 저런 맹수들이랑 사냥 경쟁을 했어야 된단 말이에요.
어. 아, 그렇죠.
예.
근데 밤 시간에 사냥을 하면은 저 맹수들의 위협 때문에 좀 안 좋을 수 있어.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은 낮 시간에 사냥을 하기로 합니다.
어.
네.
예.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낮 시간에는 햇빛이 내려쬐기 때문에 체온 조절이 힘들다, 털이 많으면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우리 조상님들은 진화를 거듭하면서 털이 점점 없어지는 방향으로 진화를 한 거예요. 거의 다른 정온동물과 비교하면은 거의 벌거숭이 수준으로 진화를 한
어.
아,
거죠.
어.
진화했구나.
예.
그럼 털이 많은 남자는 진화가 덜 됐다고 놀려도 되나?
<laughs>
약간 장난으로?
어. 장난으로 놀리고 싶어?
섹시하다 이런 느낌. 아,
아. 아니면 그렇게 하면 오히려 반대로 하면 되잖아.
뭐요?
머리가 날아간 분들은 굉장히 그 진화가 빨리 됐나 보다.
어.
아. <laughs> 그것도 안 되겠다.
이렇게 칭찬으로. 그것도 안 돼.
그렇게 진화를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놀리는 것 같아.
털은 계속 그러면 겨드랑이도 어디든 다 털이 있는데 이유가 있는 건가 봐요?
예,
아, 남아 있는
인간이?
물론이죠.
거.
예, 잘 보시면 중요 부위 위주로 되게 많이 남아 있고 특히 머리 같은 경우에는
남아. 네. 네, 맞아요.
머리.
오히려 털이 더 풍성해지고 늘어난 케이스거든요.
아, 오히려 예전보다 원시 시대보다.
예, 이렇게 되게 길게 자라잖아요.
네.
우리 몸에 이렇게 길게 자라는 털 없잖아요.
오.
네.
예예.
머리카락처럼.
오.
예, 그만큼 머리카락이 중요하다는 이유인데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거론되고 있는데 크게 두 가지입니다.
네.
뭐예요?
예, 첫 번째로 우리 인간이 진화를 하면서 직립보행을 하게 됐단 말이에요.
예.
직립보행을 하게 되면 문제가 이 머리 쪽에 유독 그 태양빛이 많이 내리쬐게 됩니다.
아,
그렇네.
예.
아, 그렇죠.
그러네.
예, 계속 내리쬐면 화상 입겠죠.
보호하려고. 그쵸.
아,
예, 그거를
음.
머리.
방어하기 위해서가 첫 번째고 두
예.
아.
번째가 열은 위로 올라가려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 머리 쪽에 유독 그 열 방출이 심해요. 그래서 그 열 방출을 방어하기 위해서가 두 번째인 거예요.
어.
네.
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좀 미용적인 기능 머리카락 얘기 많이 하는데 이런 미용적인 기능 전에 좀 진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내용도 있다.
이유가 있네. 예.
예.
겨드랑이 털은 어떤 기능을 해요?
어.
겨드랑이 털은 아무래도 이게 접었다 폈다 하면 쓸리잖아요. 이 쓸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아,
예.
아, 아니 없어도 안 쓸리는데
그 제모하면 안 돼. 너 쓸려?
어.
하나도?
안 쓸려?
안 쓸리는데?
어, 이거 어떻게 너 앞뒤가 안 맞다?
그 과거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사람들의 신체 활동이 많지 않잖아요.
아, 활동이 덜하니까.
예.
아, 활동이
아, 신기하다.
예.
많이, 너도 사냥하면 여기 쓸릴 거야.
아, 그래?
<laughs>
아, 진짜?
어, 화상 입고 그럴 거야.
사냥하면 불난다.
<laughs>
아,
사냥하지 마, 알았지? 제모하고 사냥하지 마라.
아, 그리고 중요 부위는 거기를 보호하려고 있는 거고.
예, 그쵸. 그 생식기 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렇네.
예, 겨드랑이.
아, 생식기는 왜 있다고요?
다 보호하려고.
거기도 마찬가지로 보호하기 위해서.
아,
보호를 해.
예.
보호하는 거야.
없으면 안 돼.
어.
아, 너무 보호만
<laughs>
예, 없으면은 번식 못
돼갖고.
그건 좀 필요하네.
하니까. 예. 예, 중요하니까요.
없으면 번식이 안 돼.
예.
예.
네.
아, 중요해.
그래서 사자랑 이렇게 털이 있다.
네, 털이
네.
네.
있는데 사람은 거의 벌거숭이다. 중요 부위 빼고.
음.
예.
진화하면서.
아, 진화한
예.
네.
예.
겁니다. <laughs> 네.
<laughs>
근데 이렇게 <laughs> 이 중요한 머리카락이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점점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laughs>
뭐 흔히 말하는 탈모가 오는 거죠. 이 탈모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랑 이제 가장 관련이 있습니다.
네. <gasps> 뭐요?
예, 그 털이 나는 부위, 그러니까 모낭 부근에 5알파 환원효소라는 물질이 있는데 이 테스토스테론이 5알파 환원효소를 만나면요, 디하이드로 테스토스테론이라는 물질이 만들어지거든요.
네.
이름이 너무 길어서 약자로 DHT라고 하겠습니다.
아,
아 DHT.
예.
DHT.
예.
근데 이 DHT가 이 모낭에 작용을 하면은 그 머리카락의 성장 주기를 대폭 줄여버려가지고 그 갓 자란 머리카락도 얼마 지나지 않아 그냥 뽑히게 만들어버려요.
어. 아.
<gasps>
예.
아.
아 예.
아.
이게 흔히 말하는 유전성 탈모의 메커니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요.
오.
그래서 특히 그 선천적으로 그 모낭이 이 DHT에 취약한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리고 이 5알파 환원 효소가 다른 사람들보다 유독 많이 분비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DHT 양도 사람마다 다르고
아.
네.
DHT에 취약한 민감도도 다르고 이런가 보네.
근데 DHT는 저는 크게 영향을 보지 않는다고 보고 있는 게 DHT가 많다는 거는 테스토스테론이 많이 분비된다는 얘기거든요.
네.
네.
근데 동일한 남성들끼리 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량이 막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는 않아요.
예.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량보다는 그 5알파 환원 효소 그리고 모낭의 차이가 그 탈모의 차이를 만들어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음.
예, 반면 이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
음.
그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량이 남성이랑 좀 획기적으로 차이가 많이 나요. 거의 7배에서 8배 정도 차이가 나기
네.
아
때문에
그렇죠.
예.
여성분들은 상대적으로 좀 이런 유전적 탈모에 좀 상대적으로 자유롭다.
아, 조금 뭐
예.
아.
예.
탈모인이 덜 하죠.
그리고
그래서 그 탈모약을 먹으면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량을 좀 낮춰주는 건가?
그런가 보네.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량을 낮춰주는 게 아니고요. 이 DHT의 생성을 억제하는 역할을 해요.
네. 그럼 그게 이제 남성 그 호르몬하고도 연결이 있는 거예요?
아, 직접 이게 좀 논란이 되게 많이.
질문이 왜 발기가 안 되냐는 거 지금 민원을 넣고 있는 겁니다.
<laughs> 그럼 내가 싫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진짜 전 약 때문인 줄 알았는데.
근데 이게 되게 논란이 되게 많은 게 어떤 분은 오히려 이 약을 먹고서 성욕이 늘어났다는 사람도 있어요.
네.
아
아, 그럼 내가
아,
그런 사람
예.
싫었던 거네.
그래?
<laughs>
아, 그거는 그러면은
그런 사람도 있어?
예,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는 좀, 예, 그냥 느낌일 수도 있어요.
아, 그렇구나.
예, 아무래도 아, 이게 남성 호르몬에 영향을 주는 약이다라고 생각하고 먹으니까 성욕이 떨어지는
아.
아.
걸 수도 있어요.
아니야. 근데 그 실제로 그런 얘기하는 사람 많아요.
예 많던데.
예.
근데 오히려 반대로 더 성욕이 늘어났다는 사람들도 있으니까요.
예.
아,
아, 그래요?
예, 물론 상대적으로 좀 떨어지긴 하지만 비율이.
그래요. 그럼 별로 상관은 없다라는
어.
예, 저는 크게 상관은 없다.
거죠?
뭐 미미하게 있을 수는 있는데
네.
네.
예.
막 크게 지장이 갈 정도는 아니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예.
드셔보셨어요?
아, 저는 5년째 먹고 있어요.
아, 그래?
예.
아, 그럼 더 정확하게 알겠네. 그럼 좀
예.
아, 그래서 계속 얘가 막 예민하게 얘기해.
늘어났어요. 늘어났어요.
아아아아아.
아니에요.
더 늘어났어요.
절대 얘기하지 마요. 야, 나 왜 그래?
<laughs> 그러니까 확신했잖아.
야, 대한민국 중년 남성.
아, 더 늘어나요?
아, 근데 저는 먹어보니까 별로 차이가 없었네요.
야,
아,
예.
어쩐지 여기서 예민하게
그래.
아. 예.
반응하더라고.
엄청 아니라 그러고 계속.
역시.
그냥 사람마다 약에 대한 감수성이 다르니까 그냥 차이가
5년째 드시고
아.
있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계시네.
아.
같습니다.
이거 봐, 우리 주변에 드시는 분이 많아요.
그렇네.
예.
그리고 그게 별로 상관이 없다는 것도 알았네요.
예.
어.
예.
아니 모르지. 이건 거짓말일 수도 있는 거지.
예, 그렇죠. 예, 이거 논란이 계속되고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거는.
아니, 본인이 아니냐라는데 왜 그래요,
예.
아, 이거는
최욱 씨.
아, 없어졌는데 있다고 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진짜 뭐 예, 사생활이니까요.
예예예.
네. 혹시 뭐 너무 억울하면 증거 자료 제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탈모 환자 사진을 하나 준비를
어떻게 내 그걸.
네.
했는데
네.
탈모 환자 사진.
그 탈모가 유전성 탈모가 진행되는 환자분 사진을 보면요.
예.
그 가운데 정수리 부분부터 그리고 앞머리 부분부터 이게 진행이 많이 되는데 이제 그 이유가 이게 모낭이 그 DHT의 가장 취약한 부분이 바로 정수리랑 앞머리 쪽이라서.
왜 그렇게 됐을까?
예, 그렇게 그냥 몸의 설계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나 이게 신기해. 설계가 왜 이렇게 됐을까?
그렇게 시작해서 점점 주변부로 퍼져나가거든요.
그거 희한하대.
예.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네.
슬프다.
예, 그래서
자,
네.
탈모를 해결하는 가장 깔끔한 방법이 이제 거세를 하는 거. 예, 그 테스토스테론이 아예 분비가 안 되게 하는 거가 있기.
아예요?
아.
예, 실제로 내시나 황강 같은 사람들 보면 아, 예, 대머리가 거의
아, 대머리가 없어요?
진짜?
오래 사는 것도 오래 사는데 대머리가 거의 없다는 기록들이 있습니다. 예.
아, 그래서 내가 머리숱이 많구나.
<laughs> 거의 거세 상태.
거의 뭐 거세한 수준이니까 거세한 수준이야.
<laughs>
<laughs>
핑계대지 않습니다. 네.
아, 나 왜 이렇게 머리숱이 많나?
아, 나도 그거 궁금했는데.
나 항상 그게 의문이었거든.
아, 진짜.
이제 풀리네.
아, 거의 없다고 봐야 되네.
사실상 넷이거든요, 제가.
아. <laughs>
아, 예, 아,
이게 진짜 상관이 있나
예.
머리카락이 너무 부러워요, 저도.
보다.
아, 진짜 많거든.
아, 저도 탈모약 먹으니까.
아, 제가 한국의 파리넬리.
어.
진짜 내세울 거라고 머릿속밖에
예.
거의 쪼그라들었다고 봐야 되는 거네.
없군요.
이 정도면.
재밌냐, 임마, 새끼야.
<laughs> 너무 신나는데.
이 새끼가 오늘 축제네, 이거, 이 새끼고.
아, 진짜.
아, 너무 웃기다. 예.
네.
<laughs> 예.
고맙습니다.
이거 뭐예요? 이게 새로운 약물이 나온 거예요? 신약물 기대 이거 있는데 이거 뭐예요? 이거
음.
예, 기존의 약은 피나스테리드랑 두타스테리드라고 이게 DH의 생성을 억제하는 물질인데 이번에 새로 그 이탈리아의 제약사인 코스모에서 만든 약은요, 그 DH의 생성은 그대로 내버려두고 이 DHT가 모낭에 작용하는 걸 억제하는 역할을 해요.
소개해 주세요. 네. 네.
이게 임상 실험이 진행이 됐는데 기존의 탈모약 같은 경우에는 그 빠지는 머리카락을 좀 줄이고 기존에 나는 머리카락은 그대로거든요.
아.
네.
근데 이거는 나는 머리카락의 양도 늘어나요.
오!
예, 굉장히
오,
대박.
예.
오.
대박.
지금은 FDA 승인을 앞두고 있고 이제 승인이 끝나면은 이제 시판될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래요?
이 여자도 먹어도 돼요?
여자는 아무래도 테스토스테론의 분비량이 남자에 비해서 많이 적기 때문에 이제 크게 효과는 없을 것 같고요.
아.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이제 다이어트로 인한 영양 부족으로 탈모가 생기는 경우가 많아서
어.
아,
좀 영양
예.
그래요.
공급을 많이 해주시는 게 좀 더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검은콩 아무리
예.
아, 안 돼요?
먹어도 효과가 없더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습니다.
예, 아무래도 검은콩의 영양분이 머리에만 가는 건 아닐 테니까요.
예.
더 중요한 부위로 가겠죠.
아, 어디 가슴이요?
만약에 그 오윤혜 씨, 만약에 약을 먹어.
중요한 부분? <laughs> 네.
근데 머리숱 많아져.
네.
근데 수염이 나.
<laughs> 아, 수염이나.
그럼 드실래요? 네.
그럼 제모하면 되잖아요. 면도하고.
면도하고.
예. 뭐가 문제죠?
여기 막 푸릇푸릇해.
검은콩은
아, 아니 근데 이 수염 살짝 살짝 있는 여성분들 있어요. 귀엽고. 아니에요? 아니.
거의 뭐 이 김흥국인가 오윤혜인가
<laughs> 아니
만약에
헷갈려.
그건 안 되지.
그렇게 나면 어떡할래?
해요?
아, 그렇게 극단적이에요. 네.
아침마다
야 임마 놀리지 말랬지.
<laughs> 신났다, 신났다 진짜. 아니 본인이
탈모는
아니, 아니, 수염
시작해놓고서.
생존의
아,
난다니까.
문제야.
여성들을 위한 그럼 신약도 좀 개발 부탁드려요, 물방울 씨.
수염 난다.
근데 약이라는 게 특정한 물질에 작용을 해서 물질의 작용을 억제하거나 아니면 더 강하게 하는 건데, 그냥 여성분들의 탈모는 아무래도 뭐 특정한 물질이 작용하는 것도
예.
아, 그래요.
아니고, 예, 그래가지고 그냥 영양 관리만 잘해주시면 된다.
음.
그리고 나이 들어서 생기는 탈모는 그냥 받아들여야 된다.
너무 냉정하네.
지는 5년 동안 약
자기 아니 5년 전부터 약 먹으면서
아니,
먹으면서 이 새끼 그 나쁜 놈이네 이놈.
우리한테 받아들이는.
근데 저는 제 나이에 비해서 너무 탈모가 빨리 왔으니까 먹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이렇게 얼굴이 동안인데 여기 머리 구멍 뚫리면 이상하잖아요.
예. 아니지, 그런 밸런스가 맞지. 아니 이렇게 딱
밸런스가 맞는 게 따로 노는 거죠. 따로 노는 거.
아.
그러면서 에헴 에헴 이러고 다니면은
예.
네.
어울리죠.
신윤복 선생님의 그림 있잖아요. 미인도. 이 그림, 이것도 가채거든요.
그만 볼까요?
네, 가채.
네.
가채인데 많은 사람들이 이 가채를 보니까 혹시 기생 아니야? 이건 굉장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네.
정확히 이분의 신분은 모릅니다. 근데 당시에 왜 그러냐면 이 당시에 이 가채가 보통 집 한 채 값이에요.
음.
집 한 채?
예?
예.
비싸요?
우와.
<gasps>
그렇게 비싸요?
그렇게 비쌉니다. 저 정도면.
진짜 머리카락으로 하니까 그런가?
예, 예, 진짜 머리카락을. 혹시 머리카락을 사고 파는 거 보셨어요?
아니요?
저는 뭐 보지 못했습니다.
본 적은 없지만 우리 어린 시절에 동화책 같은 데 보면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엄마가 정말 아무것도 없으면
네. 맞아, 나와요.
네, 머리카락을 팔죠.
다 팔고 없으면 머리카락 파는 거거든요.
네.
오.
그러니까 머리카락이야말로 예전에는 그야말로 그냥 단순히 정치, 경제, 문화만 아니라 경제적인 것이다 한 거예요.
경제까지 가.
그러니까 경제적인 부를
대박이네.
비싸니까.
상징적으로 드러낸 것이다. 그러니까 단순히 자연적인 것은 아니었다.
예.
음.
자, 그러니까 장식의 요소가 쭉 가다가 어느 순간 이제 권력을 드러내다가 현대에 오면 이게 미용이 된 거죠.
음.
아, 그게 이제, 미용.
아, 미용이 됐고.
현대에 와서 미용이 된 거예요.
예.
네.
아,
최근에 와서 미용이 된 거죠.
재밌네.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머리카락은 뭐냐면 자기를 표현하는 거예요.
네.
개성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보면 미용이 권력이란 말이 틀린 말이 또
아.
틀린 말 아니죠.
아니네.
그러니까
그치.
들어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최근에 와서 외모 지상주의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그게 아닌가 보네.
원래부터 아주 오래전부터 내가 얼마만큼 장식할 수 있냐 곧 권력이에요.
예전부터. 음.
음.
그러네.
장식이 곧 권력이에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생긴 것보다 내가 얼마나 더 장식할 수 있냐가 훨씬 중요했어요.
어. 그랬네.
요즘도 사실 큰 차이는 없는 거예요.
아, 그러네.
오히려 그때는 그것도 태어나자마자 네가 어디까지 장식할 수 있냐가 주어져요.
음.
마치 일반 상민은 기와집 지면 죽거든요. 돈 있다고 기와집 짓는 게 아니에요. 몇
어.
네.
칸짜리 집 짓는 것도 집도 다 계급과 신분에 따라서 구별됐어요.
예.
음.
머리의 장식도 똑같아요. 옷 장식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장식이 곧 정치, 경제, 문화, 경제의 표현이었다.
음.
그중에 머리카락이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가장 중요한 징표 중에 하나였다는 거예요.
네.
그러다가 최근에 와서 이게 장식이 돼.
음.
장식이 되는데
재밌네.
음.
장식, 아니 죄송합니다. 미용이 됩니다.
네, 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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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미용이 되고 이게 이제부터는 남성들에게 있었던 거의 모든 장식이 완전히 사라져요. 이제 남성들한테 있었던 모든 장식이 사라지고 오로지 단순한 양복 위에 짧은 머리.
음. 머리.
음.
이때부터 남자들의 탈모가 심각한 문제가 된 거예요. 사실은.
아, 맞네요.
아.
그전에는 다 장식품으로 가르치기 때문에 탈모가 돼도 상관이 별로 없는 거예요. 그렇죠.
가려지니까.
그래.
가려질 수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이제 오인회 씨나 저 같은 사람이 많이 들었던 말이 머리는 장식으로 달고 다니냐.
음.
<laughs>
아, 무슨
이 뭐야 갑자기.
이게 다 일맥상통합니다.
<laughs> 그렇죠.
뭘 그렇죠 해요, 교수님. <laughs> 네.
그것도 받아주고 계셔요 왜. <laughs>
야, 이 철학적 고찰이 이래서 중요해. 다 연결이 되는구나.
근데 머리카락이 욕망이라는 말에 전 진짜 저도 공감해요.
와,
저는
네.
머리카락이
남자 머리숱이 풍성하면 이렇게 잡고 싶어요.
어, 네?
머리를 잡고 싶다고?
머리끄댕이를 잡고 싶다고?
아, 이렇게 약간 잡고 싶어요. 이게 사람의 그게 약간 호감의 표현이에요.
어. 머리채 잡는
호감의 표현.
그러니까 둘이 있을 때,
게?
머리 이상한 호감이.
둘이 있을 때. 그래서 그 남성들도 여성의 풍성한 머릿결, 그리고 막 그런 거 봤을 때 윤기 나는 머릿결, 그런 거 봤을 때 또 호감도 느껴지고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머릿결 만지고.
네.
불과 50년 전만 하더라도 남녀 간에 만났을 때 지금처럼 신체를 중심으로 상대를 판단하지 않았어요.
진짜요?
그렇죠.
그렇지.
신체보다는 전체로 그가 무엇을 들고 있냐예요.
들고 있냐의 문제였어.
아.
쉽게 말하면 갓을 얼마나 큰 걸 쓰고 있냐. 예를 들어
그렇지.
예.
그렇듯이.
예예예.
재밌네.
그렇지. 오로지 특히 남성들의, 그래서 이걸 이제 어떤 학자들은 남자의 대포기 시작이라고 그래요.
남자의
남자의 대포기 시대.
포기?
그러니까
대포기?
포기 시대? 아 포기.
남성이 그전에는 다른 다양한 것으로 자기를 장식할 수가 있었어요.
음. 음.
근데 모든 걸 다 사라져버렸어요.
네.
남자한테.
네.
어떡해.
장식을 거의 안 하죠.
남성의 권위를 지켜줬던 모든 게 사라지고
네.
음.
남는 건 뭐냐? 양복하고 짧은 머리카락밖에 없는 거예요.
네.
아.
근데 여기서 머리카락이 없으면 어떻게 되냐 이거지.
아, 비중이 커졌군.
그러면 이제 거의 다 모든 걸 잃게 되는구나.
그치.
그렇죠.
아.
야, 재밌다.
음.
너무 중요하다.
그래서
재밌다.
아.
이제까지는 못 느꼈던 남성들에게 머리카락이 없다는 것은 이제 이 미용 시대에 집어들게 되면 미용실도 머리카락이 없는 사람은 못 갑니다.
아.
다 아시다시피.
아 뭘
그러네요. <laughs> 꾸밀 머리가
아 그거야 뭐
예,
없으니까.
예.
머리카락이 없는 사람은 가려면 이용실 가야 됩니다.
이용.
이용원.
이용실, 그 바버샵 같은
이용 자격증하고 미용 자격증이 달라요.
아, 달라요?
데.
아.
예, 미용 자격증은 가위로 머리를 자르는 겁니다.
어. 어.
이용 자격증 있는 사람만 이 면도칼로 머리를 정리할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없는 사람은 어디를 갈 수 없다?
아.
미용실을 갈 수가 없습니다. 자,
음.
어, 그래.
미용이 불가능한, 그러면 자, 모든 권위도 사라졌지.
음.
미용도 불가능해진 시대에 진입했다 이거죠.
네네네.
그럼 여기서 끝났냐 이거예요. 요즘은 이걸 사람들은 무슨 문제를 보냐? 능력의 문제를 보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능력.
오.
이게 심각한 거예요.
이건 좀 잔인하다.
아, 잔인해.
이게 가장 잔인한 거예요.
예.
이제 머리카락이 없는 걸 자연현상으로 보는 게, 방금 말씀하신 모든 현상이 자연현상이면 아무 문제 없죠.
잔인하다.
예,
그럼 받아들이잖아요.
네.
음.
근데 그걸 능력의 문제에 보기 시작했어요.
아.
다시 말하면 자기 관리가 안 되는 사람,
아.
와.
자기를 표현할 능력이 부족한 사람,
아하, 이거 참.
아.
그래서 아무것도 가지지 않은 사람. 여전히 머리가 없어도 관계없는 사람들은 있습니다. 지금 예를 들자면 저희 세대 교수님들은 별 상관없잖아요.
머리 없으면 더 권위 있어 보여.
그렇지. <laughs> 지금 제가 머리카락이 많다 보니까 권위가 없어 보이잖아요.
아. 어.
아
권위, 머리카락
없어 보이잖아요.
네.
있으니까 권위가 없잖아, 지금.
예?
네.
머리 좀 하면은 권위 있어 보인다.
그러니까 의외로 제가 사진을 가져왔는데 이번에 크게 문제가 됐던 그 미국 국방부 장관이 장성들 불러왔잖아요.
의외로.
장성들 불러놓으면 살 빼라고 했잖아요.
살 빼라고 했어.
이 사진 잘 보세요. 제가 이 사진을 보고 처음에 놀란 것은, 야, 미군
다 반짝거리네.
그래?
장성들이 정말 머리가 없구나.
머리가 없네, 대부분.
그런가요?
우와.
예.
오, 다 날라갔어.
진짜 다 없네요.
그거 신기하네.
놀랍습니다.
예예.
예?
신기해.
첫째는 이분들의 경우에, 자, 군인들의 경우에 쉽게 말하자면 머리가 있냐 없냐가 중요하지 않을 정도의 직업인 거예요.
아 권력이 있어.
아, 이미 계급으로 정해져 있잖아.
이미 계급이.
어.
계급이.
음.
아, 그렇지.
아아아.
그러니까 이분들은 지금 이 심정을 이해 못해.
못해.
그러니까
계급으로
아.
대통령이 한 말은 뭐냐?
가지. 음.
이 정도 수준에 되는 사람들이 보면, 지금 저 같은 사람들이 보면 미용의 문제라고 보는 거예요.
음. 아, 아.
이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제가 저분들의 시선으로 이걸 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그렇지.
네.
어어어.
그러면 미용이에요, 그냥.
음.
아 완전히 이해했어.
음.
자기 표현의 문제예요.
예.
기껏해야 뭐 조금 네가 남성으로서 좀 약간
아.
음음.
매력이 좀 떨어진다 정도 할 수 있지만 그것도 그렇게 생각 안 해.
네.
전두환이 머리가 북실하든 머리가 날아가든 의미가 없어.
아 그렇지, 그렇지.
전두환은 의미가
맞아. 어.
예 그렇지.
없단 말이야.
네.
예예예.
그래서 지금은 가장 큰 문제가 머리가 없으면 자기 관리가 안 되는 무능한 남자로 보인다는 거예요.
무능으로까지 간다.
음.
그렇기 때문에 아까 이게 다른 부작용이 있냐 없나가 문제가 되거든요. 이 탈모약이 부작용이 있나 없나에 대한 임상 실험 결과가 즉 안정돼 있지 않아요.
네.
다시 말하면 논란이 있단 말은 그런 말이잖아요.
네.
정확히 말하면 논란이 있단 말은 과학적으로 검증이 안 된단 말이에요.
아, 예예. 예.
네, 그렇죠.
다른 분야 같으면 이거 약으로 쓸 수 없어야 됩니다. 냉정하게 말하면.
음.
예를 들자면 그 정도의 지금 이게 작용과 부작용이 안정적으로 검증되지 않으면 약으로 쓰면 안 되는
아. 쓰면 안
아, 그렇죠, 그렇죠.
거예요.
돼.
확실해야 되니까.
예예예예.
그런데 이게 얼마나 절박했으면.
절박.
맞아.
어.
아, 그러네.
많이 쓰잖아요, 이미.
예?
생존이니까.
많이 먹고.
그렇죠.
예.
왜냐하면 실제로 물방울 선생님처럼 영향을 안 미친 사람도 있지만 아까 오윤혜 선생님의 남자친구처럼 실제로 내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절박해.
나는 어느 날 갑자기 머리가 너무 좋아졌는데 맞는데 아무 생각이 안 나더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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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봐.
아, 봐봐.
100%. 그건 친구가 들었잖아요.
네.
그런데도 이 친구는
머리를 선택해.
머리를 선택하고.
머리를 선택한 거죠.
머리를 선택해.
그치, 그치.
그러면 이건 다른 말로 하면 생존보다 더 절박하다는 얘기죠.
더 절박한 거야.
그 정도로 심각한 거라 얘기예요.
어.
그런 것을 가지고 아, 옛날에는 다 잘난 사람들은 머리가 좀 없었어. 그게 뭐가 문제야? 그게 미용이 그렇게 중요해.
음.
미용에 국가 세금을 내야 돼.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지금 구시대적인 정도가 아니고 그건 인권을 무시하는 거예요.
구시대적이다. 상황 파악 못한다. 아.
인권유린이야.
인권유린에 해당될 정도다.
네.
그 정도로 심각한 문제다.
아, 인권위원장 안창호가 나설 문제다.
네.
네.
안창호도 머리 다 날라.
그분도 날라. <laughs> 본인이 발벗고 나서셔야겠네요. 본인한테도 혜택이 있으니까.
안창호가 머리 벗고 나섭니다.
네.
네.
자, 오늘 진짜 탈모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해 보니까
아, 재밌네. 진짜 재밌다.
재밌네.
오, 너무 중요하다.
오, 다 이유가 있네.
네.
네.
재밌다.
탈모의 계보학.
네.
아, 탈모의 게 뭐야.
탈모에게 보아.
좋았습니다.
예.
우리 물방울 대한민국 중년 선생님, 머리가 많이 빠졌습니까?
아, 근데 예, 많이 빠진 편이고 근데 이거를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보여드릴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
아니, 안 빠졌는데 별로?
아, 아니 우리 그 물방울 선생님은 이게 좀 유전적이에요?
네.
아니면 뭐 스트레스성이에요?
저희 아버지 쪽이 다 탈모가 있어요. 거의 여기가 텅텅 비어 있어요.
아, 아 그래요.
예, 그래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너 이거 키도 작은데 탈모까지 있으면 큰일 난다.
아, 좀 조심했구나.
걱정을 많이 하셨고 예,
아,
네, 확실히 효과가 있죠.
진짜
약 먹으니까.
효과 있습니다.
네, 아마 제가 이거 약 안 먹고 왔으면은 훨씬 지금보다 그 수치 없었을 거예요. 예.
효과가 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 건강보험료 적용될 수 있도록 저희도 계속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